너 뭐 했냐? 주름이 왜 이렇게 없어? 뭐 썼어? 뭐 했어? 뭐 이렇게.
직장 생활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언제부터 좀 출근을 하셨을까요?
<laughs> 출근은 저는 한 전 사진을 보니까 완전히 진짜 좀 다른 <laughs> 사람이 됐더라고요.
아, 정말요?
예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색이 밝으시네요.
네.
<laughs> 수술 이후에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?
수술 이후에 이제 뭐 직장 생활도 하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.
그러면 수술하시고 지금 어느 정도 되신 거죠?
딱 2달 됐어요.
아, 딱 2달 되셨군요.
네.
오늘은 좀 어떤 거 하러 오셨나요?
경과도 좀 보고 점검차 왔습니다.
저희 병원에서 어떤 수술 받으셨는지 기억나실까요?
엔도타인 이마거상이랑요, 안면거상, 여기에 지방흡입 좀 했고 그 정도 했습니다.
네. 음, 네.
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수술하고 나서는 이렇게 막 부었었잖아요.
네네.
그리고 나서 깔아앉으면서 내 얼굴을 계속 봤을 때는 얼굴이 좀 작고 샤프해졌다, 각라인도 서해졌다, 이제 이 정도만 생각하고 있다가 전 사진을 보니까 완전히 진짜 좀 다른 <laughs> 사람이 됐더라고요.
네. 네. 아, 정말요?
예. 얼굴도 작아지고 각선도 그렇고 이중턱 이런 것도 그렇고 주름도 그렇고 다른 분한테 진짜 좀 많이 추천드리고 싶어요.
네.
강력하게. 예.
수술 후 모습에서 어떤 부분이 좀 제일 만족스러우세요?
이마거상, 엔도타인 이마거상을 하니까 여기 중간에 여기 주름도 펴지고
수술하신 뒤에 통증이나 붓기는 좀 언제까지 지속되셨나요?
통증보다는 좀 불편하다?
어떤 점이 좀 부어서. 네.
부어가지고 한 3, 4일 정도 불편했다? 뭐 이 정도였고,
그러면 수술 후에 붓기 관리를 좀 따로 해주셨을까요?
그 호박즙 내려놓은 것도 먹고 여기서 이제 하시라는 대로 아이스팩, 저녁에 먹는 것도 짠 음식이나 끼가 될 만한 거를 이제 좀 피해서 먹고.
네. 직장 생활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언제부터 좀 출근을 하셨을까요?
<laughs> 출근은 저는 한 열흘 후에 했던 것 같아요.
아, 열흘 후에 하셨군요.
예, 좀 여유 있게 했어요.
그러게요.
예.
<laughs> 그러면은 수술 전에 걱정하시던 부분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실제로 겪으니까 좀 어떠셨어요?
이제 안면거상이 수술 그 범위가 좀 넓어가지고 절개 부위가 넓어서 흉터나 이런 게 진짜 없을까, 나중에 괜찮을까 했는데 라인은 있는데 뭐 화장하고 이렇게 하니까 주변에서는 몰라보더라고요.
아, 절개 부위가요? 네. 많이 걱정하시죠. 네.
너 뭐 이렇게 와 젊어졌냐? <laughs> 막 그러니까 뭐 어소리가 좀 먼저 나오더라고요.
네.
어? 너 뭐 했냐? 주름이 왜 이렇게 없어? 뭐 썼어? 뭐 했어? 뭐 이렇게.
여러분들이 좀 망설이고 계신 수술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.
네.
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떻게 조언해드릴 수 있을까요? 네.
버킷리스트처럼 그냥 여자라면은 나이 먹어서 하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꼭 한번 해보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게, 실리프팅을 하고 뭘 하느니 <laughs> 안면거상을 딱 한번 하시면 모든 게 다 해결되니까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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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굉장히 만족하고 계시네요.
네.
아, 다행입니다.
<laughs> 완전 만족입니다.
좋아져가지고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너무 예쁘신데요, 진짜?
<laughs> 고맙습니다. 예.
원래 얼굴이 또 미인이시니까. 응.
처음에는 이게 라인도 되게 많이 더 점점 뚜렷해지는 것 같아가지고.
네, 네. 네.
예.
붓기가 빠지니까.
예.
한 3개월 좀 지나야 우리 요런 거 조금 더 많이 자연스러워지실 거예요. 그다음에 여기 아직은 흉터 라인이 조금 진하게 빨갛게 보이는데 지금 요거 정상이고요.
네.
요게 조금 더 빨개지거나 아니면 그냥 좋아지거나 약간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한 6개월까지는 좀 두고 보시면은 6개월 차에 다 하얗게 좋아지실 거예요.
아마 요런 데 주름도 있고 그런데 다 펴져가지고 와, 여기가 전반적으로 너무 다 젊어졌다고 저도 너무 감사드려요, 원장님.
응. 그러니까. <laughs> <laughs> 네, 너무 예쁘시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마지막으로 저희 병원이나 원장님 또는 담당 실장님께 좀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?
네. 원장님도 딱딱 집어서 어디는 하고 어디는 안 하고, 저는 이게 눈 밑에도 좀 하고 싶었거든요.
네네.
근데 원장님 딱 보시더니 안면거상을 하면은 여기를 자연적으로 펴지니까 안 해도 된다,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네.
저한테 적합한 수술을 잘 한 것 같습니다. 예, 두 분께 감사드립니다.
아.
<laughs>